안녕하세요. 당신의 성공을 믿고 응원하는 최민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몇 년 전 일반인을 대상으로 부동산 관련 강의를 마친 후 교실을 나가려고 할 때 중년 여사님이 저에게 어떤 아파트를 사면 돈을 벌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때는 한참 아파트 가격이 끝없이 오르던 시절이었습니다. 저는 부동산 투기에는 소질이 없어 대답이 곤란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 여사님은 다른 질문을 하겠다고 하시면서 꼭 제 생각을 듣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대표님은 5년 후에는 어떤 아파트에 살고 싶으세요? 라고 제게 물었습니다. 평소 부동산 투자 고수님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가끔 하셔서 혹시나 하고 여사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냐고 했습니다. 그러자 본인은 산부인과 의사이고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거라 생각하고 전세로 살고 있었는데 그 당시 아파트 값이 폭등해서 아파트를 사지 않았던 것을 후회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아파트를 사려고 하는데 고민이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의사는 돈을 많이 버는데 무슨 걱정을 하시냐고 하자 자신의 벌이보다 아파트 값이 빨리 오르는 상황에서 매일 아프지 않기를 기도하며 출근한다고 하셨습니다. 지인들 중 전업주부들은 아파트 투자를 잘해 집이라도 늘려놓았는데 직장 생활을 하는 본인은 옷장에 옷만 가득하다고 하시며 지금이라도 재테크 실력을 키워 자산을 늘려보고 싶다며 제 생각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테크는 돈을 쓰는 타이밍을 아는 것이고 좋은 집에 사는 것과는 다른 이야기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몇 년 후에 아이들이 대학을 다 가고 나면 아내가 아마도 백화점이 근처에 있고 대중교통이 편리한 대단지 아파트로 갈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집에서는 보조라 제 아내가 어떤 아파트로 갈지 잘 모른다고 했습니다. 저희 대답에 낙심한 여사님은 본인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조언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재테크보다 삶을 먼저 생각하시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김승호 작가님의 사는 곳이 운명이다 라는 책에 나오는 말을 인용해서 사는 곳을 잘 선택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삶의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사는 곳은 개인의 운명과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삶의 성공과 행복에 적합한 아파트를 골라 잘 살았는데 가격까지 올라주면 더 좋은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본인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달라고 하셔서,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본인이 어떤 삶을 살 건지 명확하게 정하고 그 이후의 실행 방법으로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정보를 수집해야 합니다. 해당 지역의 부동산, 통계자료, 생활 리뷰 등을 면밀히 조사하고 과거와 현재의 변화 추이를 분석해 미래를 예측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우선순위를 설정해야 합니다. 본인에게 중요한 것 중 교통, 학군, 자연환경, 편의시설 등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과 선호사항을 구분해 선택의 폭을 좁혀야 합니다. 세 번째로 직접 체험해 봐야 합니다. 현장에 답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직접 방문해서 지역의 분위기, 교통 상황, 편의시설 등을 체감해 봐야 합니다. 낮과 밤의 환경 차이도 확인하지 않으면 도심이라도 학교 보건구역의 경우 낮밤의 차이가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장기적인 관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현재의 필요에 맞추기보다는 5년, 10년 후의 삶을 예측하고 그에 맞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가족계획, 직업 변화 가능성, 은퇴 후의 삶, 주변 개발 계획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객관적인 조언을 들어야 합니다. 저는 부동산 개발 사업 전문가이지 부동산 투기는 저희 전문 분야와 결이 다르다 보니 조언을 드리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는 아파트를 고를 때 향후 가치 상승 가능성보다 다양한 요소들 중에서 아이들 교육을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고 아파트를 골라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부동산 개발 사업을 하는 저희 생각으로는 부동산 개발 사업과 개인적인 투자 모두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의 변동성은 부동산의 본질적인 가치와 상관없이 부동산 거래 심리와 금리에 더 관련되기에 그런 것 같습니다. 건축과 부동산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은 자연 법칙과 달리 결과에 따라 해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제는 틀린 생각이었지만 오늘은 맞는 생각이 되는 것이 부동산 투자의 현실입니다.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생각과 본인의 상황을 비교하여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민웅의 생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